백팔십사 번 해봅니다. 다음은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, 아 그래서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한 번, 두 번 이렇게 조립제법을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나눴을 때 몫 큐엑스랑 나머지 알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조립제법을 두 번 이용한 결과이다. 자, 일 번. 일단은 저 식 자체를 검산식으로 적어볼까? 에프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, 그지? 거기에다가 몫이 큐엑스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알엑스야. 이렇게 돼 있어. 자, 이 상태. 근데 이거를 보고 이거를 봤더니 빈칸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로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그래서 잠깐 놔두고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요 조립제법이라는 것 자체가 그 요렇게 되는 거잖아. 여기서 이렇게 나눴을 때 요거 요거 요거에다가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 게, 여기가 만약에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 이렇게 되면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비엑스에다가 플러스 C가 몫이 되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 아니야? 여기까지 이해됐지? 근데 그럼 얘가 누구야? 큐엑스죠, 큐엑스. 이해된 거지? 그러면 지금 힌트로 준 구랑 마이너스 이십칠이랑 마이너스 삼은 사실 큐엑스를 나눈 걸 거야. 그렇지 않아? 내 말 이해되고 있어? 어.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식을 잠깐 가져오면 쟤는 사실 큐엑스가 아직 뭔지 몰라. 뭔지 모르는데 얘가 누구로 나눈 거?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것처럼 돼 있잖아. 저 조립제법은 요 삼을 인식하지 못하거든. 맞지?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것처럼 돼 있을 거야. 됐지? 그 다음에 몫이 얼마야 얘가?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일 거야. 어렵다, 그지? 왜냐면 추상적으로 생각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. 아, 큐엑스가 뭔지 찾을 수 있는 거였네, 이거. 된 거지? 그럼 선생님 왜 빈칸 만들어놨는지 알겠지? 이거 자체를 여기다 때려 넣어버리면 되지. 되고 있어? 된 거지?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걸 다시 넣습니다. 이렇게 다시 넣으면은 에프엑스가, 아니, 한 줄로 되려나? 그 이렇게 되는 거야. 에프엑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? 뭐 좀 잘못 생각하지 않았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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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잘못 생각했네. 잘못 생각했어. 잘못 생각했어. 잘못 생각했어. 뭐냐면 요렇게 돼야죠.
맞지? 아, 이거 좀 어렵네. 잠깐만. 아닌데, 좀 더, 좀 더 생각해 볼게. 어, 어, 이렇게 봐야 되겠다. 자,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있는 조립제법의 결과를 그대로 검산식으로 바꿔볼게. 되겠지? 그러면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qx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려고. 요거 밑에 건 신경 안 쓰고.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qx에 플러스 rx 이렇게 된 거지. 근데 그 rx는 이미 알죠? 얼마야? 오지, 오. 여기 나와 있잖아. 오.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까지 신경 쓴 거야. 여기까지. 여기까지만 신경 써서 한번 일 번을 만들어 봤다. 일 번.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온 큐엑스를 다시 한 거지. 맞지? 그러니까 조립제법 결과만 가지고 하자면 아직까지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를 적을 수가 없, 없는 거지. 그거 가지고 큐엑스를 만든 게 아니라서. 그지? 근데 여기를 큐 원 엑스라고 해야 되겠다. 왜냐면 여 큐엑스가 저 큐엑스가 아니야. 맞지? 아, 생각보다 조금 어렵네. 된 거지? 자, 이제 아까처럼 다시 할게. 이거를 다시 여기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이렇게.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중괄호로 바꾸고 요거 통째로 다 넣어야 되거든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삼에다가 바깥쪽에 플러스 오가 있는 요런 형태가 되는 거야. 이제 대충 보이지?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것처럼 했지만 최종적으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. 이해되지? 그래서 여기서 내려와서 이거 가지고 다시 삼 번을 구성해 보면 에프엑스는 아직까지는 그대로 쓰자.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전체의 제곱 에다가 여기서 구 묶어내야 된다는 거 알지? 곱하기 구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, 그지? 근데 얘가 밖으로 나갈 때가 중요하지. 얘가 밖으로 나갔어. 그러면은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오인 거야. 되고 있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아 뭐야? 뭐 하는 거야? 구의 x 마이너스, 아, 뭐 하는 거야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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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마이너스 이야. 밖으로 나갔어. 제곱이야. 어, 맞네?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야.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야. 이렇게 나갔어. 그 다음에 나갔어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되니까 칠이 되네.
맞지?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서 이제 구를 묶어서 얘한테 주면 되는 거죠. 여기서 슉 바꿔서 얘를 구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고 구 너 가져 이렇게 주면 얘가 뭘로 바뀌어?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는 이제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바깥쪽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될 건데 얘가 지금 나누는 애잖아? 그러니까 얘는 일 차여도 상관없는 거야. 된 거지? 그래서 이제 누구 역할 누구 역할 요거 생각해주면 얘가 큐엑스가 되는 것이고 얘가 알엑스가 되는 거지. 거기서 끝났나? 아니다, 그지? 사 번. 그 숫자까지 넣어달래. 그럼 여기다가 오 넣으면 되는 거니까 큐 오니까 이가 되겠다, 그지? 더하기 알에다가 이 넣어달래. 일이다, 그지? 두 개를 더하면 삼이 되겠다. 추상적으로 생각을 해서 해야 되는 거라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.
팔십오 번도 같은 방식으로 푸는.
어, 같은 방식이야.